가끔 나도 댓글을 읽다 보면은 이름 좀 바꾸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민춘길은 저기 일제강점기 시대 때 그 이름 아니냐 이러시는데, 끝에 이 자자랑 남자가 들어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1910년대에 사시던 분들이에요. 동네 할머니 정도면은 양반집 사람입니다. 천민 그 정글 서포트 하시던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잘 살았던 부유한 집안이죠. 그래서 메타를 잠깐 보고 시작할까요? 어차피 서포터니까. 가장 픽률이 가장 높은 건 누구다? 역시 럭스다. 브론즈에서의 럭스 승률은 어떨까? 아, 여기는 10판 하면은 2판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뭐가 좋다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이언으로 한번 가볼까요? 야, 이게 티어가 내려갈수록 럭스 서포터가 <laughs> 인기가 많네. 원딜들 뒤져나가는 거야. 플레만 가도 럭스가 구리다는 걸 알아. 그래도 높네. 에메랄드 이런 데선 이런 쓰레기 챔프를 하겠어? 야, 5tier야 씨발. 이거 픽률은 그래도 높다. 여러분 그 얼굴만 보고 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의 마음가짐, 내면을 보고 해야죠. 내면을 보고. 레오나, 뭐 알리스타, 일라오이. 결혼할 때도 외모만 보고 결혼하면 안 돼요. 럭스 같은 여자랑 결혼하면 인생 좋아지는 거고, 일단 원딜 챔은 빼요. 퐁퐁 당하는 거야. 좆대. 그래, 잔나, 소나, 여긴 얼굴도 이쁘네. 베인 좆됩니다 인생. 케리아 선수도 럭스 서포 즐겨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딜포터는 top 출신이라니까요. 그 내 영상에서 항상 얼굴 비추는 새끼들이 있잖아. 걔네가 다 럭스 딜포터 하는 거야. 뭐 여왕 럭스 이런 사람이 하면 아이 thank you지. 라인전 다 해주는데. 블츠 마순팔은 무쓸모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못 이겨요. 뭘 들어도 못 이겨요. 근데 블리츠는 후반에 가면 갈수록 이 저통이란다. 그 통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 마순팔을 이게 들어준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유, 이거 뭐냐? 아, 눈깔 아파 죽겠네. 이게 뭐야 이게. 아, 영혼의 꽃 테마예요? 그거 좀 테마를 하는 건 좋은데요. 좀 이게 맵 좀 색깔 좀 어떻게 내가 조정할 수 좀 있게 해줘요. 나는 색맹이 있단 말이야. 아유, 그래, 반가워요 주님. 예, 프사가 어디서 많이 본 그 야동에서. 아유, 예. 아유, 근데 이게 푸시력에서 상대가 안 되는 것 같다. 후퇴해요, 후퇴. 병신인 척하고 그랩을 써야 잘 맞는다는 거. 자, mana 빼줬고요. 오케이. 아니 근데 이게 라인에 밀리면 블리츠가 사실 별로 할 게 없음. 밟지 않고요. 저는 산 것 같아요. 살지 못한 것 같은데요. 저 진님! <laughs> 저 진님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아, 이거 누누 왔다, 누누! 아니 근데 끌으라 해서 끌은 거야 나는. 오, 끌었다. 야, 대박인데 이거 어떻게 끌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끌긴 했는데 지는 것 같아. 아니 블리츠 이렇게 쓰레기였나? 됐어, 됐어. 면접 얻었어, 면접 얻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누님 갱 플리즈요. 아우 씨, 잠깐 뭐야. 아, 뭐야.
아, 멜 좀 밴해라. 스킬을 모르겠잖아. 솔라임에서 불치 본 적이 없다고요? 근데 사실 제가 할 줄 아는 챔프가 많이 없어요. 사실 옛날 사람이라. 얘가 최근에 해본 신챔이 세트입니다. 세트. 갱! 아이고 지금 뒤진다 이거. 리신. 아니 어쩔 수 없어. 정글이 원래 이런 거야. 여기서 압박이라도 주자. 안 오면 먹는다 이러면서 이제 한 개씩 이렇게 말로 할 필요 없어요. 협박을 하는 거야. 협박을. 반응 못했다. 못할 것 같더라고. 잡아주세요. 얘 바보잖아. 얘 약하지 않나? 탔는데 이거 뒤지겠는데 이거? 오긴 왔냐? 아, 못 왔네. 어우. 맞았나? 나이스 맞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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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내가 Q 맞잖아 이거. 여기다가 그랩을 치면은 안 되겠는데요? 조진 것 같은데요? 나 뭐 아니 이건 체급이 안 되는데? 아, 이제 도망가자. 저기 체급이 너무 좋은데? 이건 잡아줘야지. 야, 나 이 정도면 1인분은 하고 있어. 그래도 똥은 안 싸고 있잖아. 중요할 때 한 번씩 해주니까. 시야나 먹으러 가보자. 자, 시야 닦으러 걸레랑 청소기 들고 바로 갖다 뒤지면은 개욕 먹는 거예요. 그냥 차라리 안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실버니까 괜찮아. 그러면 서포터는 뭐 딜 넣고 지랄이고 이 시야부터 먹는 게, 시야부터 닦아놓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어르신들 걸어올 수 있는 길을 싹 닦아놓으세요. 아이고 뭐 안, 아유 그냥 줘라. 오지마. 그냥 먹지마. 아유 이거 씨. 먼저 좀 자리 좀 잡지. 그거 뭐 한다고. 봤는데 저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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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버려야 돼. 싸우면 안 돼요 이거. 아, 못 버려. 내가 여기 있어. 아니 시야를 먼저 잡아놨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부캐 절게맛. 이 새끼 부캐였네. 우리 팀 정글이 리신이었다면은 더 좋았겠지만 누누도 잘하고 있어요. 누누 부캐까지는 아니고 현지인 중에서 약간 족장급에 해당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진은 현지인이고 사일러스 현지인이고 일단 나 현지인이고 이렇게밖에 현지인밖에 없네. 인디언들끼리만 모여있잖아. 치는 거 맞냐? 몰라. 어차피 정글 탓이야. 난 모르겠다. 야, 이 리신 저기 있는데 못 먹었네. 됐다. 잡았다 잡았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대신 맞고요. 와드가 없다. 야, 미안하다. 잡았니? 어! 내가 정글이 아니다. 근데 뭔가 애매한 것 같다. 그럼 그냥 바론 치세요. 어차피 뺏기면 정글 탓이야. 정치 내가 안 당해. 이런 걸 이용해야지. 그러니까 정글 여러분들 이제 백핑을 존나 찍어야죠. 이게 뺏기면 네 잘못이야. 내가 치자고 안 했어도. 근데 사실 이 모든 롤의 정치는 정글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슬프게도. 서포터는 나쁘지 않아. 어디에 기생충처럼 붙어가지고 살아먹는 놈이라서 얘는 괜찮아. 바론 쪽에 와드를 잡았어야 됐는데 지금 야가리 털다가 조진 것 같습니다.
어휴! 잘 빨았다, 잘 빨았다, 잘 빨았다. 자, 가만히 있다가 캐틀을 끈! 갈리오 끌었네? 캐틀 어딨었니? 자, 도주요. 펀치 날려.
패배.
아, 얘가 이런 거에서 막 누구의 탓을 할 필요는 없지만 굳이 탓을 해달라고 하시면은, 자, 일단 라인전 이긴 쉔 bottom에 궁을 타주지 않았기 때문에 감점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점 만점에 한 7점. 자, 그리고 누누 일단 정글러니까 감점 들어가고요. 그리고 bottom을 두 번 정도 왔어요. 5점 드리겠습니다. 아, 4점 취소요. 자, 사일러스. 자, 라인전은 그냥 반반 갔어요. 반반도로 갔고 bottom 로밍 한 번도 안 왔습니다. 자, 여기서 마이너스 2점 또 들어가고요. 또 뭐야, 아까 갈리오 그 진 못 끄는 거 거기서 마이너스 1점 들어갑니다. 여기 2점. 자, 그리고 진 나쁘진 않았어요. 못한 것도 아니고 이 친구가 뭐 그렇다고 해서 막 똥 싼 것도 아니고 잘한 것도 아닌데 킬은 또 많이 먹었잖아. 근데 킬값을 못해서 마이너스 1점에, 그리고 아까 bottom에서 보여줬던 이 슈퍼 퍼포먼스 이 3점 드리겠습니다. 자, 블리츠. 일단 그랩은 중요할 때 한두 번씩 잘 끌었어요. 시야 점수도 높죠, 이 친구 보니까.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똥 싸는 게 원래 있었다. 근데 원래 그건 블리츠니까 10번 못 끌어도 한 번 잘 끌면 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한 4점. 쉔이 제일 잘하긴 했네. 범인은 사일러스랑 진 중에서 원딜이니까 마이너스 1점 더해가지고 원딜로 가겠습니다. Bottom 로밍 한 번 왔어요, 사일. 갈리오 궁탄 건 무효죠. 남의 궁이잖아. 그건 무효. 오케이. 아, 장난입니다. 예. 아, 나는 아니야. 나는 진짜 아니야. 라이브 1000분당. 아, 반갑습니다. YS님. 어디서 많이 듣던. <laughs> 야, 2초 만에 나오네, 답이? 선생님 슬슬 장가 가셔야죠. 50대까지는 아니야, 왕삼아. 아, 내가 웬만하면 반말 안 하는데 존댓말이 안 나오네. 근데 정글 오픽은 또 처음 해보네. 일단 서포터는 안 되고요. top이랑 바꿔줍시다. 아니 정글 오픽을? 아니 서포터는 안 되지. 나도 정글이지만 가오가 있어요. 찐따들 사이에서도 계급이란 게 존재한단 말이야. 나는 그래도 우유랑 음료수만 갖다 나르는 셔틀이에요. 저 친구는 이제 철괴하고 딱 직원 맞는 그런 친구고, 나는 이제 급이 달라요. 아, 그렇다고 해서 뭐 서포터가 아래라는 건 아니고 아무무 하자. 우리 팀을 위해서. 아무무로 했다는 것만으로도 욕을 안 먹을 수 있지. 그래, 아니 체리블로님 그 노인네, 아 노인네는 아니고 이 나이가 좀 있으시다 보니까 이 조합을 볼 줄 아시네. 아무무가 맞아 이거는. 파리바게트 가서 빵봉투 하나 받아서 머리에 눈, 코, 입 구멍 쓰고 소개팅. 그것도 대가리 사이즈가 맞아야 되는 거야. 형은 이제 다이소 그 대자는 안 되고 한 중자 뜨면 딱 맞더라고. 이런 거 보니까 그런 생각 나네요. 군대에서 그 제가 컨테이너 막 사 살았거든요. 비 오면은 이 배수로 존나 팠거든. 하나 무너지면은 그 새벽에 일어나 다시 파야 되는 거야. 컨테이너 침몰되거든. 생활관에 물이 들어왔었습니다. 아무무 특 이거 잘 먹음. 여기다 핑와 쓰면 안 돼요. 핑화랜다. 그 뭐야, 강타. 아, 이제 핑화랑 강타가 헷갈리네. 응수 아직 안 배웠잖아 너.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지금 쓰면 안 돼요. 지금 쓰면 안 돼요. 스턴 먹습니다. 자, 레드 묻히고. 오케이, 됐어. 오, 뭐야, 왜 일로 와?
야, mana가 씨! 이거는 솔직히 피지컬 인정해 주십시오. 아무무 피지컬은 클태명님과 동급이거나 그 이상. 진짜 족밥 대전이었다. <laughs> 죽었으면 올라프가 패드립하겠다. 아니 칭찬이 하나도 없네 씨. 붕대를 신점한테 써주면서 맞추고 일단 올라프를 살리고요. 그리고 궁이 없네요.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뒤졌어요. 이건 안 돼요. 근데 아까부터 자꾸 정글이 말하는데 막 한마디씩 툭툭 껴들어가지고 막 내가 뭐 top이나 미드가 말하면 막 그러느냐 했는데 뭐 허스키 뭐 진돗개 이런 애들이랑 과연 Q가 한 대 더 맞았고 자 이제 빼줍니다. 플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퍼포먼스용으로. 서포터 명예를 안 준 거는 그냥 중간중간 한마디씩 내던지는 게 기분이 나빠서 감정이 좀 들어갔습니다. 그 서포터 내가 형 가는 게 나을 것 같지 않니? 돌과 우리 원딜이가 지금 쫄렸을 거야. 아 좆됐다. 서포터 럭스가 와버리네. 텀을 두니까 버퍼링 괜찮아요? 아휴 미안합니다 여러분. 공지 한번 올려야겠네. 서포터랜다 그. 아 이게 서포터가 입에 붙어버렸어. 씨발 맨날 영상에서 서포터 똥개 정글 백정 이런 얘기하니까 top mid 원딜은 안 붙는데 맨날 이게 아가리에다가 맨날 똥개 백정 머슴 촌놈 뭐 천박한 놈 이런 얘기하니까 이게 붙어버려가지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나와. 이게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니노마, 싱, 무스카이저, 소제, 소냐, 도르엔, 심지어 원소술사 럭스. 진짜 럭스를 조금이라도 잘하시는 분들은 원소술사 안 켜요. 스킨 뽑았는데 원소술사 럭스 나왔네? 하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왜냐? 나도 저게 있거든. 차라리 이제 특공대 럭스, 그 뭐야, 룸사롱 럭스란다. 그 뭐라고 하지? 핑크색 럭스 이런 거 있어요. 원하는 게 뭐야? 민지. 그러니까 대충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구멍은 아이디부터 딱 남달라. 이 친구야. 가자. 그 아이콘으로도 구분할 수 있어요. 여기 시즌2, 시즌3 있으면은 그냥 그 라인만 계속 갱 가세요. 노인네들이 이제 맵을 잘 못 보거든. 플리왕은 어떠냐고요? 굉장히 수상한 <laughs> 아이디죠 여기도. 심지어 이 아이콘 되게 오래된 아이콘이거든요. 이게 시즌2부터 있었을 거예요. 이 아이콘도 굉장히 수상한 아이콘입니다. top을 찔러도 될 것 같은데 이 친구 2레벨인데? 너 정글 안 먹었어? 일로 와봐. 정글 안 먹었구나. 와드만 박아주면 못 먹거든요. 쌀 갑니다. 쌀 찌르면 돼. 이렇게 하고. 어이야! 왔나 본데? 제발! 나이스! 평타! 훗! 아 잘했어. 아, 스킬 어떻게 맞췄냐 Q 그거?
근데 때려주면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뒤졌구나 이거. 죽었나? 사라져. 미안해. 고맙다. 보니까 미드 올 것 같은데 케인. 밀쳐주고.
학살 중입니다.
뭐야 왜 죽어? 카타야 보여줘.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가요. 라프야 그냥 박아버려! 야, 한 입만 줘봐, 한 입만!
적을 처치.
거기서 킬 먹었으면 좀 화냈을 것 같은데 저 친구. 오케이 가보자. 연기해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인마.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Q 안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잡았으니까 오케이. 여기 있다. 이지. 잡아주고 피해주고. 아, 이게 안 밀쳐지냐? 야, 그렇게 싸우면 안 되지 않니 얘들아? 이거 조졌다. 나 궁 어디 갔어? 할 만큼 해드렸을 것 같아. 더 이상 누구를 질책하기보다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졌다.
제압되었습니다.
궁으로 라인 클리어했니?
학살 중입니다.
죄송한 게 맞아 이년아? 럭스를 한번 관찰해봐야겠네. 아니 이게 좀 의도가 좋은 것 같다고도 왜 이렇게 좀 불안하니? 그러니까 이게 럭스라서 그래요. 브라움이 도와줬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챔프 자체가 이제 좀 인식이 안 좋다 보니까. 잡았고 밀쳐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고 도주.
처치했습니다.
올라프 왔나요? 올라프 위에 있구나. 아, 방금은 어때요? Hit and run 좋았죠? 나이스! 둘, 셋! 월식! 빠졌다가 그냥 원래 플래시는 고민하고 쓰는 게 아니에요. 나이 30 넘어갔으면은 플래시 쓰고 봐야 돼. 치감을 가볼까 하면 럭스가 망각의 구 정도는 가지 않을까? 너 근데 시야 점수가 왜 22점이야? CS는 40개고 뭘 처먹은 거야? 치감 필요하겠다. 망각의 구 사라 말했잖아. 눈이 주었으면 사! 아니 폭풍전사의 포유 뭐야 이거? 폭풍 쇄도구나. 5대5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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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잡았죠 이거는? 앞으로 쭉 나가서 찔러주고. 아, 근데 우리 팀 럭스 잘하는데. 럭스야 욕해서 미안해. 아, 역시 여러분 말했잖아요. 딜포터도 잘하면 좋습니다. 딜포터라고 다 미워하지 마세요. 아니 망각의 구간하니까 이거 왜 암흑의 인장 뭐야? 이거 안 샀어? 얘도 샀는데 원딜 같네. 처형인의 대검. 아니 이게 아무리 세상이 좋아졌다지만 진짜 옛날이었으면 상상도 못했을 짓거리거든요 저게.
아, 이걸 네가 왜 먹냐? 그러니까 이게 브라움이 먹었으면은 그럴 수 있지 하겠는데 럭스가 먹으니까. 아, 내가 맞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나이스 샷. 아니, 럭스도 잘하니까 말을 못하겠어. 똥 좀 싸고 그래야 되는 내가 뭐 바로 뭐라 할 텐데 잘하고 있으니까. 야, 힐을 그렇게 쓰면 어떡해 럭스야. 둘, 빠샤. 이 미쳤구만 이거. 응? 잘 크면 뭐 할 건데. 질러주고 치감입니다. 때려주고 피해주고. 네, 트리스타나가 맞았고. 응? 너 돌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잘못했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
도른 건 나였고,
너무 쉬워. 제압되었습니다.
도른 건 카타리나도 마찬가지였고. 탱템 스타락이요. 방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고추 떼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잘 안 서기 때문에 있으나 마나예요. 떼라고 해도 그렇게 큰 그 데미지가 안 옵니다. 럭스 갖고 메자이 다 날아가겠는데 이거 잘못하면은? 날라갔죠. 아이고 빵스택. 아니 근데 이게 럭스가 뭐 잘하고 뭐라고 일단 사람이랑 개 목숨을 구해야 된다 치면은 사람 목숨을 구하는 게 일단 우선이 맞죠. 물론 강아지도 생명은 귀중하지만 못하고 있냐 나 얘들아? 10명 중에 성적표를 따져보면 나는 그래도 여기서 5등은 해. 나는 중간은 친다고 평타는 쳐요. 10명 중에서. 내가 맞을게! 아이고 네가 맞으면 어떡해. 밀쳐주고 똥꼬 찌르고 AC 물어주면은 다시 도로 트레이스 타고 여기서 붙어서 치감 붙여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감 붙여줘요. 치감 때리면서 치감을 줘야 돼요.
더블 킬.
자, 이 피해주고 무빙으로 찔러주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나갔어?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
아, 나갔구나. 4대5였어 이거? 5대5였으면 졌겠는데 이거? 자, 우리 올라프 하나 제이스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를 줄 게 아니라. 그리고 럭스, 아, 럭스 잘했잖아 근데 또. 하지만 럭스가 아무리 잘했어도 실력이 좋았어도 메자이를 산 서포터에게 명예를 주는 거는 제 인생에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카타리나 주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신고는 안 해줄게요. 원래 제가 메자이 럭스는 정의구현 딱실하게 하는데 제가 항상 롤할 때 친구들이랑 롤할 때마다 성적표를 배분을 해요. 만약에 방금 이 우리 팀이 내 친구들이었다. 그럼 top은 괜찮아. 욕할 게 없어. 이 친구 정말 잘했어. 거의 이제 PC방비 면제. 그리고 미드. 아, 아쉬워요. 그러니까 못하지는 않았는데 아쉬운 점이 있는 이 친구는 점수를 주자면은 제가 봤을 때 한 5점, 아 6점, 6점. 네, 피지컬이 나쁘진 않았어요. 뇌지컬이 이제 바보 새끼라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트리스타나 점수 대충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그리고 럭스. 자, 일단은 룬 마음에 안 들고요. 자, 선제 공격 여기서 마이너스 1점이고요. 메자이의 영혼 약탈자 여기서 마이너스 2점. 그리고 폭풍 섀도우, 네, 마이너스 2점. 시야 점수 핑와 2개 샀잖아요. 럭스가 이제 잘했지만 이제 종합적인 점수로는 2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친구들끼리 있었으면은 뒤지게 팼을 거예요, 내가 키보드로.